안녕, 난 백Q인터뷰 진행을 맡은 마스코트 사비야. 오늘은 뷰티예술학과에 대해 알아볼 거야. 그럼 시작한다. 백Q인터뷰 큐. 카메라 앞에 앉으니 어때요?
떨려요.
사실 좀 떨려. <laughs>
굉장히 떨려.
오늘 있는 그대로 얘기해 줄 거죠?
당연하지.
응.
응.
뷰티예술학과는 한마디로?
사람을 아름답게 만드는 곳.
친근한 학부?
내적 외면 다 예쁜 친구들이 모인 곳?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뷰티 메이크업 전공 허정록 교수야.
뷰티예술학과는 어떤 과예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과.
세부 전공도 있어요?
메이크업 전공이 있고 헤어 디자인 전공이 있고 뷰티 네일 전공이 있어.
교수님은 어떤 과목을 가르치세요?
아트 메이크업, 아트 판타지 메이크업, 뷰티 일러스트레이션을 가르치지.
뷰티 일러스트레이션, 아트 판타지가 뭐예요?
뷰티 일러스트레이션은 그림을 도화지에 미리 그리는 거야. 내가 원하는 색감 그리고 디자인을 미리 해보고, 아트 판타지는 다양한 문양, 나비, 꽃 이러한 것들을 얼굴에 또는 마네킹에 그려내는 거를
이론 대 실습 뭐가 더 많아요?
현장에 바로 졸업하면 나가기 때문에 실습이 80% 이상이야.
교수로서 가장 뿌듯할 때는?
아무래도 제자들이 이름 한가닥하고 인정받을 때
미적 감각 대의 노력 뭐가 더 필요할까요?
미적 감각이 있어서 노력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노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졸업 전 준비해야 할 자격증도 있나요?
국가 자격증 반드시 따야 돼. 헤어 자격증, 메이크업 자격증, 그다음에 뷰티 네일 자격증, 피부 자격증이 반드시 있어야 돼.
미래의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뷰티는 많이 보고 많이 해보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거야. 겁내지 말고 정말 하고 싶은 친구들 도전해봐.
내가 생각해도 난 화장 참 잘한다.
응.
그렇지.
응. <laughs>
나는 마트 갈 때도 풀 메이크업 한다.
아유, 안 하고 나가지.
그냥 나간다.
절대 안 한다.
가장 자신 있는 메이크업은?
뷰티 메이크업?
눈썹을 좀 잘 그리는 것 같고 쉐딩을 좀 잘하는 것 같아서.
인상 성형 메이크업.
자기소개 부탁해.
뷰티예술학부 2학년 최은진이야.
세부 전공이 뭐야?
메이크업 전공.
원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꿈이었어?
이모가 메이크업 일을 하셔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많았고
학교 행사에서도 활동한다면서?
다른 학부랑 협업할 때가 엄청 많은데 배우분들에게 해주는 시스템이고 시안을 받으면 그 시안대로 연습을 해서 실습을 하러 나가는 거야.
학교에서 주로 뭘 배워?
1학년 1학기 때는 네일이랑 헤어랑 메이크업을 배울 수 있는데 1학년 2학기 때부터는 헤어 메이크업 전공을 나눠가지고 각각 전공별로 배울 수 있는 수업이 있어.
다 배우려면 힘들지는 않아?
1학년 때 야간 작업을 많이 했는데 사실 처음에 힘들었고 <laughs> 지금도 사실 쉬는 날이 많이 없어가지고 힘들긴 한데 언젠가는 좋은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싶어.
대회에서 상 받은 적도 있어?
한국 휴면 대회에서 국회의원상을 받았고
자격증도 땄을 것 같아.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을 따고 학교에 들어왔고 웬만한 자격증은 학원에서 많이 따고 들어오는 것 같아.
졸업 후 계획도 있어?
나중에 교수가 되는 게 꿈이라서 현장 일도 조금 많이 하면서 경험을 많이 쌓아나가고 싶어.
다른 친구들은 졸업 후 뭘 해?
청담에 있는 메이크업 샵에 가고 싶어 하는 것 같고 공연 분장이나 아니면 특수 분장, 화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
학교에서도 예쁘게 하고 다닐 것 같아.
아니, 절대. 거의 쌩얼로 학교를 많이 다니고
메이크업이란 땡땡땡이다.
비타민, 예뻐지기도 하고 젊어지기도 하고
무지개이다. 다양한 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람을 바꿀 수 있는 마법이다.
자기소개 부탁해.
뷰티예술학부 1학년 백민주라고 해.
세부 전공이 뭐야?
메이크업 전공이야.
학교에 들어와 좋은 점?
내가 배우고 싶은 거를 배울 수 있다는 점? 교수님, 조교님, 선배님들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깜짝 놀랐어.
1학년인데 벌써 대회를 나갔다면서?
월드 뷰티 페스티벌 나갔었어. 금상을 받았어.
아트마스크가 뭐야?
가면에 그림을 그리고 캔버스 위에다가 그림이랑 오브제를 같이 섞어서 만드는 작품이야.
제일 도움이 되는 수업은?
뷰티 일러스트의 허정록 교수님. 내가 창의성이 약간 부족한데 창의성을 약간 키워주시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활동은?
영어 공부랑 인스타에 작품을 올리는 일을 하고 있어.
SNS 반응은 어때?
친구들은 좋아.
졸업하면 뭐 할 거야?
뷰티 크리에이터도 관심이 있고 브랜드 회사?
제일 기발했던 메이크업 아이디어?
물결이 일렁이는 그런 모습을 영감받아서 만든 작품이 있는데
오늘 인터뷰한 소감?
너무 행복했어요.
반말로 하니까 친근감이 느껴지는 것 같고
되게 신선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줘.
학교를 오게 되면 나를 찾아와.
절대 쉽게 생각하지 않는 친구들이 들어왔으면 좋겠고.
이 분야는 영원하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친구들 많이 많이 도전하세요.